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 천구백삼십구 년 시인 김상용이 쓴 나무로 창을 내겠소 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나무로 창을 내겠소. 밭이 한참 가리 괭이로 파고 호미론 풀을 매지요. 구름이 꼬인다 갈리 있소. 새 노래는 공으로 들으랴오. 강냉이가 있걸랑 함께와 자셔도 좋소. 왜 사냐건 웃지요. 이 시를 읽을 때마다 항상 여운으로 남는 구절은 마지막 구절입니다. 왜 사냐건 웃지요 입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다른 대답을 해야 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왜 사냐고 물으면 그냥 웃으면서 넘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살고 있는지 그 목표와 목적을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사업가는 돈이 목표일 수 있고, 또 정치인들은 권력이 목표일 수 있고, 학생들은 원하는 대학이 목표일 수 있고, 또 직장인들은 승진이 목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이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목표가 되는 것인데, 근데 이 위대한 목표는 다른 목표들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것은 목표 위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목표들이 세부적인 목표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목표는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목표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성도에게 돈을 버는 것은 당연한 목표입니다. 그러나 돈을 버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정치를 하는 성도들이 국회의원이 되고 대통령이 되는 것은 당연한 목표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권력을 갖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크리스천 학생들이 좋은 대학을 목표로 하고 또 기독교 직장인들이 상급자를 목표로 하는 것은 모두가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사냐고 물어보면 웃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고 당당하게 대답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밥을 먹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물을 마셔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직 죄악된 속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또 나 자신을 삶의 목표로 하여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생각하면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행동을 계속 해야 하는지 아니면 멈춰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되고, 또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행동이 부끄러운 것인지 정직한 것인지를 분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표가 마음속에 분명하게 새겨져 있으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들은 저마다 지어진 목적이 있습니다. 숟가락은 밥을 뜨라고 만들어졌고 젓가락은 반찬을 집으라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람은 무엇을 목적으로 지어졌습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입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고 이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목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당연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돈을 위하여 사는 사람은 돈을 얻게 될 것입니다. 대학을 위하여 사는 사람은 대학을 얻게 될 것입니다. 대통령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은 대통령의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은 무엇을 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전을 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친구와 대화를 나눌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영광이 하나님께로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여러분들의 모습을 거룩하고 빛나는 모습으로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왜 사냐곤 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라는 목표가 확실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거룩하고 고귀한 인생의 모습이기에 우리의 삶을 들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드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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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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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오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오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